오늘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종려주일입니다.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뉴송스트림 시작합니다. 오늘은 남선교회의 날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남선교회라는 주제 아래 선교사 파송을 위한 바자회가 2부와 3부 예배 후 로비에서 진행되며 오후 4시에는 초청 강연이 진행됩니다.
좀 해서
이번 행사를 통해 많은 분이 남선교회에 참여하고 하나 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이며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주 금요일 오후에는 성금요일 기도회가 진행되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 부활의 친구들이라는 주제로 준비되는 이번 부활절을 통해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절 저녁 예배는 연합찬양대의 칸타타로 드려지게 됩니다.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며 회개와 절제 그리고 경건에 힘쓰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